강원도 영월의 저녁은 산 그림자와 함께 무겁게 내려앉았다. 해질녘이면 마을 전체가 침묵 속으로 가라앉았고 그 침묵은 소리 없는 비명처럼 공기를 채웠다. 김정희의 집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는 언제나 비스듬했다. 마치 이 집의 모든 것이 제대로 서 있지 못한 것처럼. 부엌 안 어머니 박순옥의 허리는 영원히 펴지지 않을 것처럼 굽어 있었다. 콩나물을 삶는 손등 위로 세월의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고 그 주름 사이사이에는 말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웅크리고 있었다. 오늘 또 광산에서 인부가 빠졌대. 젊은 것들이 허약해서 원. 아버지 김만수의 목소리는 막걸리 냄새와 뒤섞여 방안을 채웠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심판할 권리가 자신에게 있다고 믿는 사람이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에 맞춰 발을 두드리는 모습은 흥겨워 보였지만 정희는 알고 있었다. 그 리듬이 언제든 분노의 박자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형 김준태는 신문을 펴든 채 아버지의 말에 맞장구를 쳤다. 맞아요. 아버지 세대처럼 강한 사람은 없어요. 그의 눈빛 아래에는 아버지를 닮은 무언가가 자라나고 있었다. 정희는 그것을 느낄 수 있었다. 피부로, 직감으로. 반찬이 왜 이래? 간이 안 맞잖아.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어지자 식탁 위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부엌으로 돌아갔다. 그녀의 침묵은 저항이 아니었다. 생존이었다. 정희는 교과서를 펴놓았지만 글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세고 또 세었다. 밤이 지나가는 시간을. 내일 학교에 갈 수 있을지, 이 집에서 벗어날 날이 올지. 마당 너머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는 너무 멀고 너무 밝았다. 마치 다른 세계의 이야기 같았다. 형 준태가 정희의 어깨를 툭 쳤다. 너 숙제 다 했어? 책만 보지 말고 좀 일도 도와. 여자애가 집안일도 모르고 뭐하냐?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목구멍 어딘가에서 말들이 엉켜 있었다. 도망치고 싶다는 말, 무섭다는 말, 도와달라는 말. 하지만 이 집에서 말은 무기가 아니었다. 오히려 올가미였다. 밤이 깊어지자 정희는 이불 속에서 베개를 끌어안았다. 천장의 나무결을 따라가며 상상했다. 저 나무가 어디선가 자유롭게 자라던 때를, 바람을 맞고 빗물을 마시며 누구에게도 억눌리지 않던 시절을. 내일도 똑같겠지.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다.
그런데 이상했다. 그 말 끝에 물음표가 아닌 마침표가 붙어 있지 않다는 것이 어쩌면 내일은 다를지도 모른다는 아주 작은 가능성이 가슴 한구석에서 꿈틀거리고 있었다. 창밖의 달은 차가웠다. 하지만 정희의 눈동자 속에는 그 차가움보다 더 단단한 무언가가 응고되기 시작하고 있었다. 새벽은 너무 일찍 왔다. 어머니는 장터로 떠났고 아버지는 광산으로 갔다. 집안에는 오직 두 사람만 남았다. 정희와 준태. 공기가 달라졌다. 마치 산소가 빠져나간 것처럼 숨쉬기가 어려웠다. 학교 가지 마. 나랑 집 좀 치워야지. 형의 목소리는 평소와 같았다. 하지만 정희는 알았다. 그 평범함 뒤에 숨겨진 것을. 나 먼저 학교 가야 돼요. 그녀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서자 준태는 웃었다. 그 웃음은 아버지의 것과 닮아 있었다. 세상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웃음. 내가 뭐라도 할까봐 그래. 동생이 오빠를 의심하면 안 되지. 그의 손이 정희의 팔을 붙잡았다. 차갑고 단단하고 피할 수 없는 손이었다. 정희는 문고리를 잡으려 했지만 그보다 빠르게 팔이 그녀의 허리를 감쌌다. 싫어요. 외침은 공기 속에서 부서졌다. 누구도 듣지 못할 곳에서. 시간이 지났다. 얼마나 지났는지 정희는 알 수 없었다. 그녀는 벽에 등을 붙이고 주저앉았다. 무릎이 떨렸고 손끝이 얼어붙었다. 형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말했다. 괜히 호들갑 떨지 마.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정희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자기 자신에게서 멀리 떠나 있었다. 천장 어딘가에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구석에 웅크린 작은 소녀를. 이제 다시는 온전해질 수 없을 것 같은. 부엌 수도가에서 손을 씻었다. 문질러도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피부에 스며들어 있었다. 물은 차가웠고 그녀의 손은 더 차가웠다. 학교 종이 멀리서 울렸다. 정희는 가방을 움켜쥐고 뛰었다. 안개 속 길을 내달리며 입술을 물었다. 아무 일도 아니야. 아무 일도. 하지만 눈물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교실에서 선생님이 출석을 불렀다. 김정혜? 그녀는 대답하지 못했다. 입이 열리지 않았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멀게 들렸다. 창밖 햇살은 밝았지만 그녀의 세계는 이미 어둠 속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그날 정희는 깨달았다. 몸은 여기 있어도 나는 이미 사라지고 있다. 저녁 식탁은 전쟁터였다. 아버지의 고함, 어머니의 침묵, 형의 무표정, 그리고 정희의 공백. 도대체 밥은 언제 되냐? 하루 종일 땀 흘리고 들어왔는데. 어머니는 말없이 밥그릇을 날랐다. 그녀의 손이 떨리는 것을 정희만이 알아챘다. 학교는 잘 다녀왔냐? 아버지의 질문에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공기 중에서 증발했다. 성적은 좀 오르냐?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게 다야? 말끝마다 힘이 없어. 대체 내 엄마를 닮아서 그 모양이지. 형 준태가 나직이 웃으며 끼어들었다. 아버지, 정희가 요즘 늦게까지 공부하잖아요. 좀 봐주세요. 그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정희는 그 속에 숨겨진 독을 느꼈다. 공범의식, 가해자의 연대. 식사가 끝나고 부엌에서 어머니가 조용히 물었다. 무슨 일 있었니? 얼굴이 하얗다. 정희는 입을 열까 망설였다. 하지만 말은 나오지 않았다. 어머니도 이 집의 포로였다. 어떻게 포로가 포로를 구할 수 있을까? 아니에요, 아무 일도. 그녀의 목소리는 물소리에 묻혔다. 형이 담배를 물고 나가며 그녀를 흘끗 보았다. 그 짧은 시선 속에는 경고와 소유욕이 뒤섞여 있었다. 밤이 되자 어머니가 속삭였다. 정희야, 학교 끝나면 바로 집에 오지 말고 나랑 장터에서 만나자. 정희는 대답 대신 눈물을 흘렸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그 손등을 감싸쥐었다. 두 사람의 체온이 섞이며 말없는 연대가 형성되었다. 그날 밤 정희는 깨달았다. 도망칠 수는 있다. 하지만 함께 도망칠 수는 없다. 장터는 생명의 소음으로 가득했다. 사람들의 웃음, 흥정소리, 기름 튀기는 냄새. 정희에게 그 모든 것은 다른 세계의 이야기였다. 어머니는 콩나물을 팔며 손님들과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로 딸의 얼굴을 계속 확인했다. 정희야, 이쪽으로 좀 와봐. 박 여사가 손짓했다. 장터 잡화점 주인이자 어머니의 오랜 친구였다. 이 아이가 정희야? 참하게 생겼네. 박 여사는 작은 봉투를 건넸다. 공책이랑 연필 좀 샀다. 공부 잘한다며? 정희는 그 눈빛을 읽었다.
여자들끼리만 아는 언어. 살아남기 위한 신호. 필요한 일 있으면 언제든 내게 와. 혼자 있지 말고. 돌아오는 길, 어머니가 하늘을 보며 중얼거렸다. 여자는 혼자 있으면 위험해. 그게 세상이야. 그 말은 경고이자 유언이었다. 저녁 아버지는 술에 취해 돌아왔고 형은 내일 집을 비운다고 했다. 친구네 논 도와주러 간다. 돈 준답니다. 잘한다. 사내 대장부가 집구석에만 있으면 뭐가 되겠냐. 그 대화를 들으며 정희의 가슴에 희미한 희망이 싹 텄다. 내일, 형이 없는 내일. 밤이 되자 어머니가 속삭였다. 내일 아침에 장터 가는 척하고 나와. 박 여사 가게로 가면 돼. 그럼 엄마는요? 난 나중에 따라갈게. 넌 먼저 가 있어. 어머니의 손이 떨렸다. 정희의 머리칼을 쓸어내리며 조용히 덧붙였다. 오늘 밤은 꼭 문 잠그고 자라. 정희는 새끼줄로 방문을 묶었다. 그리고 이불 속에서 손가방을 꼭 끌어안았다. 내일은 꼭 나갈 거야. 그것은 기도이자 맹세였다. 닭이 울기 전 정희는 집을 나섰다. 어둠 속에서 심장 소리만이 우레처럼 울렸다. 개가 짖었고 자갈이 발밑에서 깨졌다. 장터로 가는 길. 안개가 발목을 감쌌다. 그런데 정희야. 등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형 준태였다. 정희, 거기서. 그녀는 뛰었다. 치맛자락이 찢어지고 가방이 떨어졌다. 가지마. 나한테 돌아와. 언덕을 오르며 정희는 울음을 삼켰다. 장터의 불빛이 아래로 보였다. 조금만 더. 그 순간 손이 어깨를 낚아챘다. 도망 못 가. 몸을 비틀 때 발밑이 미끄러졌다. 두 사람은 함께 언덕 아래로 굴러 떨어졌다. 비명, 그리고 적막. 정희가 눈을 떴을 때 형은 아래에 쓰러져 있었다. 이마에 피가 번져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다리로 일어났다. 신이시여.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장터의 종소리가 울렸다. 그녀는 가방을 주워들고 안개 속으로 걸어갔다. 뒤돌아보지 않았다. 누군가의 생이 끝나고 누군가의 삶이 시작되는 새벽이었다. 장터 잡화점 문이 열렸다. 박 여사가 놀란 얼굴로 정희를 안으로 들였다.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이래? 정희는 대답 대신 무너졌다.
그동안 참았던 모든 것이 한꺼번에 쏟아졌다. 저 도망쳤어요. 집에서. 쉿, 괜찮아. 일단 들어와. 물을 마시며 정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형이 저를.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하지만 박 여사는 이해했다. 그랬구나, 이제 됐다. 여긴 안전하니까. 잠시 후 경찰이 왔다. 괜찮니, 학생? 너를 해친 사람은 잡아야 해. 정희는 떨리는 입술로 말했다. 그 사람은 아마 이미. 언덕에서 떨어진 형의 모습이 스쳤다. 가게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경찰은 무전기를 들었고 박 여사는 정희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제 괜찮아. 끝났어. 창밖으로 아침 햇살이 들어왔다. 정희의 얼굴을 비췄다. 정말 끝났을까요? 박 여사는 대답하지 않았다. 다만 손을 더 세게 잡았다. 장터 위로 해가 완전히 떠올랐다. 긴 밤이 지나가고 정희의 세상에도 처음으로 낮의 온기가 스며들었다. 하지만 그 온기 속에는 아직 지워지지 않은 그림자가 함께 있었다. 서울역 광장은 회색이었다. 굴뚝 같은 건물들 사이로 매연이 흘러내렸고 사람들의 발소리가 끝없이 이어졌다. 정희는 경찰차에서 내려 낡은 여행 가방을 안았다. 보호소 철제 대문이 열리며 중년의 수녀가 미소 지었다. 이름이 뭐니? 정희예요. 좋아요, 김정희. 이제 여긴 내가 안전한 곳이야. 며칠 후 사회복지사가 찾아왔다. 일을 배우면서 지낼 수 있는 곳을 소개해줄게. 마포의 봉제 공장이야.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가고 싶어요. 더 이상 벽 안에 갇혀있고 싶지 않았다. 트럭에 오르며 사회복지사가 말했다. 잘 지내야 해. 거기서 새 이름도 만들어봐. 트럭이 출발하자 정희는 창밖을 보았다. 도시의 빛이 멀어졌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이제 나는 김정희가 아니야. 입술 사이에서 새로운 이름이 흘러나왔다. 박서진. 그 이름은 낯설었지만 어딘가 단단했다. 마포 봉제 공장에서 그녀는 작고 조용한 새 사람이 되었다. 기계 소리가 하루 종일 울렸고 바늘 냄새가 공장을 채웠다.
그 속에서 서진은 묵묵히 바느질했다. 밤마다 작업대 위에서 손을 펴며 중얼거렸다. 나는 이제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니야. 창밖 서울의 불빛이 반짝였고 그녀의 눈동자 속에서도 새 삶의 불씨가 깜빡이며 피어오르고 있었다. 세월이 흘러 서진은 마포 골목의 반찬가게 주인이 되었다. 손은 여전히 거칠었지만 이제는 떨지 않았다. 그날 다큐멘터리 감독이 찾아왔다. 여성 생존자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서진은 국자를 내려놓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이제 말할 때가 된 것 같네요. 카메라 앞에 앉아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나는 13살 때 집을 떠났어요. 세상은 차가웠지만 나를 버티게 한 건 살고 싶다는 생각 하나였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끊기지 않았다. 사람들이 말하죠. 시간이 다 치유해준다고. 하지만 그건 거짓이에요. 시간은 상처를 덮을 뿐 지워주지 않아요. 대신 내가 한 땀 한 땀 꿰맨 삶이 그 위를 덮었죠. 눈을 감았다 뜨며 미소 지었다. 내 이름은 박서진이고 나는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카메라가 꺼지고 감독은 눈시울을 훔쳤다. 서진은 창밖을 내다보았다. 눈발이 흩날리고 사람들의 발자국이 쌓였다. 이제 괜찮아요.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닿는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저녁 햇살이 서진네 집밥 간판을 금빛으로 물들였다. 그 빛이 그녀의 오랜 침묵 위로 따뜻하게 내려앉았다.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향해 조용히 웃으며 속삭였다. 상처는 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그 위에도 꽃은 핍니다.